주방실장이 바람이 났다고 생각한 나는 노골적으로 왜 바람을 피냐고 말할 순 없었다. 그래서 이걸 티 안 나게 말해야 하는데 그 무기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걸 깨달았다. 내가 하루게에서만도 이십 년 짬밥을 먹은 사람이다. 이 정도쯤이야 껌이라고 생각했다. 머릿속에 plan A와 plan B의 상황을 만들어 보았다. A와 B를 실행해보고 거기까지도 안 된다면 마지막 극약 처방인 plan C를 할 수밖에 없는 거다. 그 플랜들의 내용이 뭐였냐면 plan A는 실장을 건드려보고 내가 예상한 반응이 나오지 않으면 그 다음 plan B는 매니저를 건드는 거였다. 둘이 사귀는 게 확실하다면 내가 매니저를 건드렸을 때 실장이 가만히 있을 리 없을 테니까 그때 확실하게 증거를 잡는 거다. 증거가 잡히면 둘을 떼어놓는다. 떼어놓는다는 건 실장이 그만두던 매니저가 그만두던 둘 중에 하나만 그만두게 만들면 되는 거다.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는 법이라 했다. 그리고도 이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면 마지막 plan C의 방법, 즉 사장에게 말하는 거다. 여기까지 듣다 보면 무슨 소설 써 이럴 수도 있겠지만 아, 죽을 고비도 내가 여러 번 겪어보고 또 그 험하딘, 험하디 험한 하루게에서 이십 년 잔뼈가 굳을 정도로 살아남았었던 나로서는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실행할 때 절대 무모하게 덤비지 않는다. 반드시 명분을 찾고 그 명분에 맞는 플랜을 세우고 모든 각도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풀어나갈지를 계획한다. 명분이 약하면 절대 덤비지 않는다. 그렇다면 지금 어떤 명분이 있나? 같은 가게에서 유부남인 실장과 아가씨인 매니저가 사귀는 게 맞냐? 바로 옆에서 보는 내가 가만히 있었어야 하냐고 되물어 보는 것. 이게 나의 명분인 거다. 만약 나의 모든 플랜이 실패한다고 해도 나는 할 만큼은 했다라는 변명. 최소한 바로 옆에 같이 일했으면서도 그거 어느 누구 하나도 말리지 않았다는 그런 원망은 피해갈 수 있다는 또 다른 명분을 내게 만들어주는 것이기도 하기에 나의 플랜은 실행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했다. 실장은 애가 셋이나 있다. 밑에 과장도 알고 보니 칠곡에 두고 온 애가 둘이나 된다고 했다. 그런데 이걸 같이 일하는 내가 뻔히 알고 보았으면서도 또 완전히 모른 채 외면하는 건 같은 여자로서도 아니면 한 살이라도 더 먹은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라는 생각도 했다. 나는 임신 오 개월에 바람 피운 남편으로 인해 그 원망과 배신감이 너무 깊어 평생을 혼자 살아왔다. 이런 개인사는 얘기할 기회가 언젠가는 또 따로 있겠지만 내가 왜 남의 일에 그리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조금은 이해해 달라는 마음으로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본다.
음, 이제 머릿속이 정리가 다 되었다. 물고 있던 담배를 호주머니에 넣고 주방으로 들어왔다. 실장은 열 시에 퇴근하고 어, 남은 과장과 나는 열한 시에 퇴근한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를 조금 넘기고 있다. 그런데도 불판은 바쁜 시간에 전쟁을 치렀던 그대로이다. 실장이 열 시에 퇴근하고 나면 그때부터 과장과 나는 슬슬 마감 준비를 한다. 그러나 실장은 우리보다 한 시간 일찍 퇴근하니까 마감을 안 한다. 한 시간 늦게 출근하니까 오픈도 안 한다. 그렇다고 늦게 출근했으라도 일을 하느냐? 그것도 아니다. 그냥 베란다 나가서 핸드폰 쳐다보며 주구장창 게임만 한다. 그러다 내가 들어와서 이거 좀 해줘 라고 하면 응, 알았어. 뭐 해줄까? 그러면서 들어온다. 들어오면 또 일에 집중하느냐? 그것도 아니다. 그게 뭔지는 아직도 모르겠지만 사람이 만지지도 않았는데 핸드폰이 지가 알아서 계속 게임을 하고 있더라는 거. 아니, 게임이라는 건 사람이 해야 하잖아. 근데 게임이 핸드폰만 켜놓으면 막 지가 혼자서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떤 때는 내가 아우 정신없어. 저거 뭐야. 끄든지 어쩌든지 좀 해. 정신 사나워 죽겠어 하면 소리만 줄어드는 거지 핸드폰은 여전히 게임이 막 되고 있어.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천불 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 지금도 지가 슬슬 퇴근할 시간이 다가오면 다른 건 몰라도 지가 사용했던 간택기 그 불판이라도 좀 닦아주고 가면 좋잖아. 구석에 처앉아서 또 게임을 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말했다. 김 실장 게임만 하지 말고 불판 다이라도 좀 닦고 정리해. 나랑 과장이 지금 바쁘잖아. 설거지도 지금 밀려들기 시작하는데, 응? 라고 했더니 나보고 간택기 청소를 하라고? 하며 어이없다는 표정을 짓는다. 응, 왜? 누님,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갑자기 그러니까 적응 안 되잖아. 농담 반, 진담 반 섞인 목소리로 실실 웃으면서 일어서서는 불판 쪽으로 가더니 아이고 그래, 우리 누님이 기분이 안 좋으시다니까 또 해줘야지 라며 불판을 닦기 시작한다. 나 기분 나빠서 그러는 거 아닌데? 앞으로 김 실장이 해야 할 일들은 김 실장이 해. 왜 내가 김 실장 서브를 봐주고 오픈이며 마감이며 그걸 혼자 다 해야 하는데 주방에 사람이 나밖에 없어? 뭐 그렇게 말했더니 뭐? 라며 실장의 얼굴이 험악해지면서 불판을 닦던 수세미를 불판 위에 던지고는 나를 막 째려본다. 누님, 왜 그래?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아니, 왜 인상을 써? 지금 나한테 인상 쓰는 거야? 김 실장이야말로 지금 인상 쓰는 거 그거 나랑 싸우자는 거 맞지? 아니, 내가 지금 싸우자고 했냐고. 누님이 평소와 다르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니까 하는 말이지.
뭐라는 거야 지금? 퇴근하기 전에 불판다에 그 간택기 좀 닦으라고 어, 하는 말이 왜 싸우자는 말로 들릴까? 응? 해줘야지가 아니라 당연히 실장이 해야 하는 일이야. 아니 왜 남자 실장들은 일을 안 하려고 해? 전부 밑에 있는 사람만 시키고 말이야. 어? 그렇게 하면 누군들 실장 못해. 개나 소나 다 하지. 마감을 못하면 오픈이라도 하던가, 오픈을 못하면 마감이라도 좀 하던가. 일찍 가고 늦게 나오니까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안 돼. 어? 그런데 가기 전에 본인이 사용했던 그 불판, 간택기만이라도 좀 하고 가라니까. 그게 응? 싸우자고 하는 소리라고? 아, 오과장도 있잖아. 오과장이 노니? 노느냐고. 내가 마감할 때 오과장 설거지해. 이 집 설거지가 파출 혼자서 할 수 있는 설거지야? 테이블이 오십 개야. 열 시 되면 설거지가 산처럼 밀려서 들어와. 본인 그 열 시 이후까지 안 있어봐서 모르지? 어, 남의 일 같지? 그럼 거기 붙어서 오과장 설거지 같이 해야 돼. 그렇게 해도 다음 날로 미뤄지는 설거지 이 박스통이 있잖아. 열 개, 스무 개 쌓여 있어. 다음 날 초저녁에 나오면 그거부터 닦아서 홀에 내줘야 돼. 파출부 출근하기 전이니까. 그럼 오픈 준비는 누가 할까? 또 내가 해야 돼. 어? 그럼 늦게 나왔으면 늦게 나온 대로 뭐라도 좀, 어? 실장이 하려고 애를 써주면 좋잖아. 그런데 그것도 없어. 핸드폰만 만지고 있어. 월급은 나만 받아? 나만 받냐고. 실장이 도무지 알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몇 번이나 절레절레 흔들고, 어, 그래도 내가 멈출 기세를 보이지 않자 오과장이 실장을 끌고 베란다로 내보내고 주방으로 들어오더니, 아, 누나 왜 그래? 그냥 좀 참아. 이러다 진짜 싸우겠어. 하고서는 의자에 나를 앉힌다. 내가 틀린 말 했어? 틀린 말 했냐고. 우리는 바빠 죽겠는데 왜 자기만 할 일이 없냐고. 오전에 딴 데 가서 이미 힘 다 빼고 오니까 여기서 힘을 쓸 수가 없지. 그러니 몸은 무겁고 만만한 나는 또 먹고 살려고 애쓴다 이러면서 나름 도와준답시고 이 말 저 말 안 하고 굳은 일 다 해주니까 한도 끝도 어? 없어. 적당히 해야지. 그 말을 막 하고 있는데 담배를 피우고 들어온 실장이 알겠어. 알겠고 불판 닦고 갈 테니까 목소리 낮춰. 그리고 초저녁에 내가 할 일 남겨놔. 그럼 내가 와서 할 테니까. 뭐? 어, 이건 실장이 와서 해야 되니까 이건 하지 마 이러면서 하던 일 남겨놔야 돼? 어? 본인이 알아서 찾아서 해야지. 일일이 어떻게 내가 다 숟가락으로 떠먹여주냐고. 아, 그래. 알겠어, 알겠으니까 제발 목소리 좀 낮춰. 어, 오늘 도대체 왜 이러느냐고. 그만하자, 응? 나 누님이랑 싸우고 싶은 마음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게 실장은 불판을 닦고 퇴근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실장과 나는 서로 눈도 안 마주치고 각자 할 일만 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아, 이게 아닌데, 내가 여기서 또 건들면 진짜 싸움이 되는 건데, 지가 뭐라 뭐라 해야 나도 뭐라 맞받아 치는 건데 군말이 없으니 더 진행이 안 되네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한편으론 어, 쟤 근데 너무 이상하지 않아? 왜 말이 없냐고. 사실 이 정도 되면 싸움이 나도 몇 번 싸움이 나고 둘 중 하나는 뭐 그만두네 어쩌네 하는 상황까지 가야 하는 건데 너무 반응이 없잖아. 마치 나한테 약점 잡힌 사람처럼. 응? 그래, 맞아. 맞아. 역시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내가 할 일은 실장이 안 되면 플랜 비의 매니저를 잡는 수밖에 없었다. 어, 그런 생각이 들을 그때 어, 내가 이참에 매니저가 어떤 자리인지 확실히 가르칠게, 가르쳐줄게 라는 생각도 더불어 들었다. 그렇게 타이밍을 보고 있던 어느 날 어, 실수 좀 그 맥주컵을 매, 어, 홀로 보냈는데 이 맥주컵을 두고 들고 주방 앞에 와서는 매니저가 이건 누가 닦았어요? 뭐 라며 컵을 음, 들고 버티고 서 있었다. 오른쪽에선 파출이 여전히 세척을 하고 있었고 안쪽에선 어, 오과장이 세척기에 돌려진 그릇들을 정리하고 있었고 실장은 뭐 찌개인지 탕인지를 끓이고 하나 있었고 나는 과일을 한참 썰고 있던 상황이었다. 그 매니저의 소리는 어, 처음에는 다 자기 일 하느라가, 하느라고 못 들었다가 어, 똑같은 말을 이걸 누가 닦았냐고 계속 반복하는 통에 뭔데 뭔데 하며 어, 입구 쪽으로 갔어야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실장이 아, 다시 닦으라고 할게요 라며 컵을 받아서 설거지통에 담그고 돌아섰는데도 가지 않고 계속 버티고 서서는 파출부를 향해 설거지 신경 써서 해주세요. 너무 심하잖아요 라고 한다. 음, 나는 속으로 저게 미쳤나 또 시작이네 하는 생각이 들었, 들었다. 음, 돌아서 찌개를 끓이고 있는 실장을 향해 김 실장 뭐 할 말 없어? 라고 하자 무슨 말? 그렇게 반응이 나온다. 그래, 그렇게 나올 줄 알았다 내가. 아, 매니저님 다시 닦아준다고 했으면 그걸로 된 거지 뭐 큰일 났다고 앞에 끝까지 버티고 서서 심하니 어쩌니 하는 그런 소리까지 해요. 많은 설거지를 하다 보면 한두 개 덜 닦인 게 있을 수도 있지. 뭘 누가 했냐고 두 번 세 번 물어보고 또 심하네 마네 주방에다 그러고 그래요. 아니 심하니까 심하다고 하는 건데 말도 못해요.
주방에 설거지 파출 삼초뿐 아니라 오과장도 나도 같이 해요. 그거 누구 들으라고, 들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우리한테 말 못하니까 지금 파출 삼촌을 잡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런 말을 왜 매니저님이 해요? 왜요? 설령 그 컵이 문제가 되어서 해야 할 말이라도 그건 매니저님이 아니라 점장이 와서 해야 하는 말인 거예요. 매니저가 뭔데요? 매니저 위치 몰라요? 가르쳐줘요? 아니, 제가 이모한테 그런 소리 했어요? 이모야말로 왜 자기한테도 한 소리도 아닌데 저한테 그러시는 건데요? 저한테 감정이 있어요? 어허, 평소에는 차장님, 차장님 그러더니 어, 내가 한 소리 했다고 호칭이 바로 바뀌네. 그래, 그럼 나도 지금부터 말 편하게 할게. 그래, 감정 있다. 없으면 그게 더 이상한 거지. 이 가게는 분명 점장이 있어. 점장은 이 이 호점 전체를 관리하고 책임져. 주방에 무슨 문제가 있다면 주방을 담당하고 있는 실장과 의논하고 상의해. 컵 하나가 잘 안 닦여서 나갔으면 조용히 그냥 설거지 들어오는 곳에 다시 넣고 가면 우리가 보고 아, 안 닦였구나 하고 두말 않고 다시 닦아줘. 그런데 그게 뭐 그리 큰 대수라고 주방 앞에 와서 누가 닦았냐고 몇 번이나 물어보고 그것도 부족해서 심하다 마다 이러쿵 저러쿵 해. 뭔 자격으로. 점장이 없는 곳에서는 또 점장 일까지 매니저가 하니까 그럴 순 있다고 쳐. 그런데 우리 가게에 점장 없어? 있어. 엄연히. 그런데 네가 무슨 자격으로 주방까지 와서 되도 않는 소리를 하는 건데. 그러니 없는 없던 감정도 생기지. 그럼 이모는 실장님 계시는데 뭔 자격으로 저한테 그러시는 건데요? 어, 네가 하니까. 네가 주제 넘은 넘은 짓 하니까 나도 하는 거야. 왜? 너는 해도 되고 나는 하면 안 돼? 이쯤 되니까 홀이고 주방이고 뭐 전부 입구 쪽에 몰려서 상황이 아주 크게 변해버리고 말았다. 그럼 그때 실장이 아, 누님 그만해요. 어린애한테. 그러며 나를 말린다. 야, 스물두 살이 어린 거야? 분리할 때만 어린애인 거야? 쟤들한테 물어봐. 자기들이 어리다고 생각하는지. 어? 그놈의 컵이 뭐라고 뭔 죽을 죄라고 주방 앞에 버티고 서서 누가 닦았냐 너무 심하지 않나 이따위 소리를 하냐고. 어, 그래 내가 닦았다. 왜 어쩔래? 내가 닦았는데 어쩔 거냐고 하며 나는 물러서지 않았다. 입고 있던 앞치마를 벗고 모자도 벗었다. 홀에는 아직도 삼분의 이나 손님이 차 있었다. 그때까지 점장은 뒤쪽에서 팔짱을 낀 채 이 상황을 지켜만 보고 있었고 실장도 지켜만 보고 있었다. 나는 그런 상황에서 실장이 가만히 있는 게 이상했다. 난리가 나도 나야 하는데 나한테도 매니저한테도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오 과장이 내 팔을 낚아채듯 주방 안쪽으로 끌고 가더니 누나 그만해. 내가 해줄 얘기가 있어.
이따 끝나고 나랑 밖에서 따로 소주, 소주 한잔 해 라고 한다. 내가 그렇게 물러나자 매니저도 홀로 돌아가고 상황은 정리가 되었다. 열한 시에 일을 끝내고 따로 술을 먹을 가게가 없었던 과장과 나는 문 닫고 장사하는 노래방을 알고 있었던 터라 소주 두 병을 사들고 그곳으로 갔다. 그곳으로 가서 캔맥주를 사서 소맥을 만들어 연거푸 몇 잔을 들이키고 얘기를 하려는데 점장이 퇴근하셨냐며 나에게 전화가 걸려와서 소주 한잔 하고 있다고 했더니 오겠다고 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점장과 과장에게 들은 이야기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그 이야기가 뭐였는지는 다음 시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